예, 워럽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와, 여기 서든 캘리포니아는 완전히 봄? 여름? <laughs> 초여름이 이렇게 또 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좋아요. 예, 뭐 밤에는 춥기는 춥지만, 예, 그런데 예, 이제 햇볕이 이렇게 또 뜨면은 굉장히 예, 날씨가 좋다. 예, 그러면서 오늘은 예, 저희 동네 또 이제 조용히 예, 비행기만 이렇게 또 날아다니고 있고, 예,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프리우스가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프리우스 그 엔진 오일은 갈았거든요. 그런데 예, 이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있지 않습니까? 예, 트랜스미션 플루이드를 간지가 예, 안, 아마 <laughs> 안, 한참 동안 안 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랑 같이 프리우스 트랜스미션 플루이드를 한번 갈아보도록 해보자고요. 예, Let's go! <laughs> 그러면서 네, 제가 벌써 샀습니다. 예, 이게 예, 뭐 도요타도 이렇게 또 적혀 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예, 요걸로 이제 갈으면은 된대요. 예, 그래서 여기 샀는데 Fully Synthetic Transmission Fluid라고 하고 뭐 씨브이티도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요거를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예, 저랑 같이 한번 갈아보도록 해볼게요. 이제 먼저 필요한 게 차를 띄워야 하지 않습니까? 으, 그렇기 때문에 예, 램프를 예, 빼주고요. 우와. 예, 램프를 가지고 예, 차 들어 올리고요. 야, 이 플라스틱이 은근히 무거워. 어. 그리고 예, 이제 차를 올려주면 됩니다. 이게 경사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올리면은 이제 아마 평평하게 될걸요? <laughs> 아마 그러지 않을까? 예, 올려보도록 해볼게요. 아, 지금 올리려고 예, 램프를 딱 예, 꼈거든요. 아, 끼니까 이게 또 이런 문제가 있네. 예, 차가 경사로 내려가고 그리고 이제 램프를 이렇게 끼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 범퍼에 닿네. 여기가 이제 경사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이제 또 평평해진단 말이야. 아, 아 그러면 여기 내려가서 해야 되나? <laughs> 여기 내려가면 여긴 또 되겠네. <laughs> 아, 여기는 될 것 같은데? 예, 조금 더 내려와서 예, 해야 되겠네요. 아, 여긴 또 안 닿네. 예, 여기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다 딱 맞추고, 예, 옆에도 딱 맞추고, 예, 이렇게 해서 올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어제 올리긴 올렸거든요?
와, 갑자기 앞으로 훅 가가지고 깜짝 놀랐네. 예, 그러면은 예, 트랜스미션 <laughs> 오일을 빼보도록 해볼게요. 예, 공구를 가지고 가야 되겠다. 예, 그럼 또 제가 좋아하는 디월트 공구 있지 않습니까? 네, 디월트 공구 가지고, 예, 그리고 밑에 드레인 하는 것도 이렇게 또 빼고, 예, 여기 디월트 공구, 예, 가지고 가고요. 그리고 제가 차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좀 짜증나는 거? 예, 짜증나는 거는 차를 한 번에 다 못 타잖아요. <laughs> 못 타가지고 배터리가 그렇게 자주 방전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요거 뭐 물려주고 있는데, 예, 돌아가면서 예, 충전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예, 요거 이제 빼놓은, 빼놓은 것이거든요. 예, 요것도 요거 한 다음에 저기다가 충전을 해야 돼. 배터리를 <laughs> 계속 충전을 해줘야 되니까, 예, 그게 귀찮더라고요. 예, 하지만 예, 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예, 이런 귀찮음도 예, 감수를 한다. 예, 그리고 오일을 빼낼 예, 이 드레인통을 예, 또 가지고 갑니다. <laughs> 얼마 전에 세븐 시리즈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세븐 시리즈 또 반복을 이렇게 하는 건데, 이번에는 예, 프리우스를 이렇게 또 해보고요. 예, 이 차를 오래 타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오일류를 잘 갈아줘야 하거든요. 예, 요게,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여기다 준비를 해두고, 네, 그리고 제 옷을 보면은 그때 <laughs> 입었던 옷이지 않습니까? 옷이 더러워져도 별로 상관이 없는, 예, 그런 옷으로 이렇게 또 입었고요. Oh my God. 아, 이거 빵꾸 또 났네. 아, 그걸로 안 때워졌나 보다. 아, 야, 아니 어저께까지만 해도 이게 빵꾸 안 났었거든요. 아, 그 스티커가 결국에는 뜯어지네. 아, 미쳐버리겠네. 저걸 또 떼워야 돼? 아우, 귀찮네. 나중에 떼워야 되겠다. 네, 어쨌든 네, 오일을 네, 빼보도록 해볼게요. 아이고, 또 밑에 들어가야 되는구먼. 네, 무슨 도구가 필요한지 네, 먼저 봐보도록 해보고. 자, 우와. 아, 여기 있는데 이게 엔진 오일이고, 이게 엔진 오일이고, 이게 엔진 오일 필터고. 아, 지금 이거를 뜯어야 되나 본데? 이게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여기 앞에 다 몰려있네. 아, 이걸 또 뜯어야 되네. 뭐, 뭐가 필요한 거야? 어우, 귀찮아. 뭘 빼야 돼? 네, 그 도구를 또 가지고 올게요. 네, 우선 플라스틱 커버를 떼야 돼. 네, 플라스틱 커버를 떼고, 이게 트랜스미션인데? 네, 떼야지 보이지? 네, 여기 이제 클립들을 다 빼줘야 돼요.
예, 벤치를 가져왔습니다. 와, 이게 너무 안 나와가지고 벤치를 꽂아서 잡아 당겨야 돼. 우와, 야, 이거 어떻게 빼? 야, 와, 이거 부러뜨려야 되겠네. 이거 안 되네. 아, 뭐 이렇게 만들었노 이거. 야, 이런 거 커버 빼는데 힘이 다, 다 빠져가지고 이런 게 힘든 것 같아요. 어, 뺐다. 아, 이건 쓰지도 못하겠네. 다 찢어져가지고. 아, 여기도 있구나. 아, 씨, 이것도 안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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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이거 빼기 이렇게 힘들어, 이거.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그리고 앞에 십 밀리미터. 아, 예, 이 십 밀리미터로 예, 풀어줍니다. 와, 아, 씨, 이거 뭐야. 이것도 이렇게 안 되나? 익스텐션을 써야 돼. 예, 차 보면은 항상, 예, 차는 요 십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 예, 십 밀리미터 가장 많이 씁니다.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해서 주고 플라스틱이 안 나와라. 어, 뭐야, 여기 가운데도 있네. 아, 플라스틱 많기도 하다, 씨. 아씨, 안 나와. 아씨, 플라스틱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거? 오, 오, 뺐다. 오, 무서워. 네, 뭐야, 여기 또 있어? 아, 저기 또 있네. <laughs> 나사 푼, 푸느라고 시간 다 가네. 다 된 거야, 그럼? 아, 여기 또 있네? 어, 뭐 이렇게 많아, 씨. 오, 뺐습니다. 이게 트랜스미션인데? 트랜스미션 오일 어디 있어? 어, 뭐야? 여기 있었지? 아, 원래 빼야 되는구나. 아, 여기 위에 있나 보다. 한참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아, 우선, 예, 이거 빼는 건 맞아요. 예, 빼는 거 <laughs> 괜히 헛수고한 줄 알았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드레인 플러그가 있고, 그리고 예, 여기 이제 넣는 플러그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트랜스미션이에요. 예. 이거 빼고, 예, 이거 빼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없네. 어, 뭐야, 육각 렌치? 아씨, 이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와, 근데 이거, 하, 여기 위에가 좀 빡센데? 아, 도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이씨, 도구 사러 가야 되나 또? 아, 참네.
네, 어쨌든 육각 렌치 가져와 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런 커버 같은 것들은 잘 두고, 네, 껴보도록 하고, 육각 렌치. 아, 그나저나 오늘 날씨 엄청 좋다. 기가 막힙니다. 와, 최고의 날씨네. 네, 그럼 육각 렌치를 가지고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과연 될런지 안 될런지. 아이씨, 안 되면은 뭐 홈디포 같은 데 또 가야 되네. 아, 귀찮아. 으쌰. 이게 맞나? 오씨, 맞네. <laughs> 이거 제일 큰 거 맞아요. 십 밀리미터. 와, 근데 이게 이렇게, 으! 아씨, 안 풀리는데? 우와. 아, 그럼 여기 위에다가 꼽는 거 해가지고 지렛대를 또 사용해야 되겠네. 네, 지렛대 지렛대 할 수 있는 거 좀 가져야 되겠다. 와. 예, 지렛대 쓸 거. 들어가? 어, 이거 안 들어가죠? 아, 이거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잠기는 거니까 이렇게 풀어야지. 아씨, 풀어지나? 어, 오, 된다. 오케이. 아, 뭐 안 사도 되네. 예, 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와, 어, 힘들어. 오, 풀었다. 네, 이렇게만 풀면 되지. 네, 그러면은, 네, 오일을 빼보도록 해볼게요. 이거를 풀어줍니다. 아씨, 뭐야. 아, 이게 아직도 브레이크는 했는데, 와, 풀어야 되네. 네, 그래서 이제 트랜스미션 오일을, 네, 이렇게 해서 빼면은 됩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어, 트랜스미션 오일이 깨끗한 것 같은데 좀? 그렇게 엄청 나쁘지는 않네? 아, 뭐 그렇게 엄청나게 나쁘진 않네요. 생각보다는 괜찮네. 예, 전주인에 한번 갈았나 봐요. 어쨌든, 아, 위에를 빼니까 또 확 나오네. 아, 위아래 잘 해야지. 똑같나? 예. 아래, 위. 예, 잘 놔두고. 갈만하네. 예. 많이 나온다. 예, 그러면은 이제 또 펌프질 할 거 가지고, 예, 가져올게요.
네, 트랜스미션 오일이 잘 나왔습니다. 예, 이게 이 트랜스미션이 예, 오일 체인지를 할, 그러니까 이 플루이드를 할 때, 체인지를 할 때 필터가 필요가 없대요. 필터가 없대 안에. 예, 그래서 예, 그냥 오일만 갈아주면 된대요. 예, 뭐 육만 마일인가? 그 색깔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 아직도 빨간색을 띠고 있어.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뭐 나쁜 건 아니야. 예. 다행이네요. 그러면은 어, 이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이 아니지. <laughs> 엔진 오일 넣으면 큰일 나지. 예, 트랜스미션 오일, 예, 해가지고 어, 이거를 딱 펌프질해서 넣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야, 펌프질 전문가거든요. 예, 차를 오래 타려면은 엔진 오일이랑 이런 이제 오일류, 예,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coolant거든요. 예, 항상 차량 망가지는 걸 보면은 coolant로 이제 굉장히 잘 망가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coolant 같은 거 잘 봐야 하고, 예, 그리고 호스 같은 거 오래된 거 없는지, 예, 보통 이제 호스가 오래돼 가지고 coolant 새가지고 <laughs> 망가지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봐야 합니다. 예, 어쨌든 예, 오일은 다 빠졌다. 아, 이거 필터도 안 가니까 이거 엄청 쉽네. 예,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가는 거 엄청 쉽습니다. 이거는 또 비엠더블유는 좀 개고생하긴 했는데, 야, 이건 좀 괜찮네. 자, 예, 오일은 좀 이따 버려, 버리러 가리, 예, 버, <laughs> 버리러 가고, 예, 요거를 좀 해주고요. 밑에를 먼저 잘 좀 해주고, 예, 뭐야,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지렛대를 이용해서, 예, 살짝 좀 세게 이렇게 딱. 또 엄청나게 또 세게 하면 안 돼 또. 예, 그러면은 나사가 빠그러질 수가 있다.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딱 좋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예, 오일을 넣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예, 그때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사용했던 거 여기에다가 in, out, out을 여기다 꽂고, 아웃을 어디고? 아, 여기구나. 여기다 이렇게 꽂고. 아씨, 밑에 흐르겠네. 아, 조금 흐르는 거는 괜찮긴 한데 그래도 이거 되는 게 낫겠다. 그리고 예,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예, 여기다 넣고, 오, 이제 펌프질 해주면 되네요. 펌프질 해주면 되는데, 예, 이걸 좀 어차피 흐르니까 밑에다 두고, 네, 밑에다가 두고 이렇게 이제 펌프질 하면 됩니다. 여기 잘 꽂아두고 해보자. 아, 너무 팔 아파요. 아, 누워서 이제 기어서 이렇게 기어 들어가서 하니까 너무 팔 아프다. 아, 이게 이렇게 들어야 되겠다. 아, 들면 되는구나.
어, 뭐야 이거. 아이씨, 뭐야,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우, 팔 아파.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아이씨, 진짜. 아, 짜증나. 아, 이거 분명히 엄청 많이 남았는데? 원커로 이상이 나오네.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게 또, 아이씨, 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아이씨. 아, 힘들어. 이쯤 하면 딱인데? 어, 또 들어간다. 아, 또 들어간다. 아, 아씨. 아니, 이거 흐를 기미가 안 보여. 한 통에서 끝내야 되는데. 아, 하나밖에 없는데. 오, 오, 흐른다. 와, 지금 딱 흐르네. 와, 오, 정확하게 딱 한 통 들어가네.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정확하게 한 통 들어갔어. 와, 하마터면은, 아, 모자랄 뻔했다. 와, 흐를 때 빼자마자 요거를 잠근다. 오케이. 우와, 와, 야, 씨. 하마터면은 모자랄 뻔했네. 와, 이거 막 이상한 소리도 나고 막 그랬는데 다행이다. 와, 정말 다행입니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와, 대박. 정확하게, 예, 딱 한 통 들어가네. 와, 하마터면은, 와, 하마터면은 이거 안 눌러가지고 계속 안 눌러서 이거 뭐야, 또 한 통 사러 가야 되나? 예, 그랬거든요. 야, 근데 정말 다행이다. 야, 이제 이거를, 예, 잘 좀 해주고요. 예, 뭐야, 이렇게 해서 이걸 잘 좀 해주고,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 오일 흐른 거 좀 닦고. 아, 근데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그러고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차를 한번 굴린 다음에 한 번 더 봐야 되잖아요. 아, 모르겠다. 어쨌든 하나 더 사야 되겠네. 한 통을 다 넣긴 넣었는데, 야, 하나 더 사야 될지도 모르겠어. 네, 어쨌든 요거는 세게 우선 잠가주고요. 네, 어쨌든 갈기는 다 갈았습니다. 네, 갈기는 다 갈았는데 제미나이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laughs> 다섯 쿼터 넣었거든요. 다섯 쿼터 넣었는데 원, 네, one gallon이구나. 예. four quarter 넣었구나. 예, four quarter 넣었는데, 예, 어쨌든 차를 한번 타고 와보도록 해볼게요. 어, 지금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왔거든요. 찾아보고 오니까 삼 점 육 쿼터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이거 한 통이 맞아. 예, 이거 한 통이 맞아. 지금 다 넣었거든요. 예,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닫아야지. <laughs> 그러면 예, 저는 예, 밑에 예, 딱꿍을 닫도록 해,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기가 진짜 좋아. 와, 지금 딱 이런 거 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네, 엄청나게 덥지도 않고 날씨가 딱 좋네. 예, 미, 미쳤네 날씨가. 그리고 아, 야, 씨, 이거 플라스틱 개짜증나네 이거. 야, 이거는 도대체 빠지지가 않네. 아, 이거 어떻게 도대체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야, 그냥 뜯어져 버리네. 와, 안에서 그냥 막혀버렸네. 으아, 으아, 나와라. 아, 여기다가 다 끼는 거구나. 예, 이것도 끼는 게 있긴 있거든요. 그거 가져와야 되겠다. 예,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하버프레이트에서 산 것이거든요. 예, 요런 거 자동차 플라스틱 나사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요거를 이렇게 또 팔아요. 예, 어쨌든 간에 아, 이거 나사 먼저 조여줘야 되겠다. 아, 아, 이제 나머지들은 요거는 요거 요거 좀 몇 개 꽂고, 아, 요거는 또 자르고, 이거 안 나오는 거는 잘라버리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이놈의 새끼 잘라버리고, 그리고 요런, 요런 것들, 예, 집어 넣고요. 예, 요런 거, 요, 요런 거 집어넣으면 되겠다. 아휴. 으, 아, 아, 이게 이렇게 해서 그렇구나. 아유, 귀찮아. 아유, 귀찮아. 오케이. 그리고 저기 끝에 zip tie 하나만 하면, 하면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연장 다시 집어넣고 zip tie 가져와야 되겠다. 어, 더워. Zip tie 가져올게요. 아, 그리고 아, 여기 구멍 하나 뚫고 뭐 이거? 아, 아따가. <laughs> 구멍이 안 뚫리고. <laughs> 드릴이, 아, 드릴 맛이. 아, 이거 드릴이라고 할 수도 없네 이거. 아, 이 드릴이 뭐야 이거. 뚫리지도 않고, 씨. 와, 이거 들어가지도 않네. 와, 근데 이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이 좀 강력하네. 제대로 뚫리지도 않네. 어, 어, 됐습니다. 여기 구멍에다가 잘 넣고, 오케이. 이런 플라스틱 쪼가리는 예, 집타이를 이렇게 잘 묶어주면 됩니다. 우와, 좋았어. 중고차의 평생 동반자. <laughs> 네, 딱 잘라주고. 오케이. 그럼 다 했다. 그러면은 저랑 같이 테스트 드라이브 해보러 가보자고요. 네. 테스트 드라이브는 플루이드 오일 버리러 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좀 정리를 하고 예, 가보 해볼게요. 예, 그러면은 예, 이 tranny 오일을 가지고 예, AutoZone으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예, 테스트 드라이브도 해보고 지금 막 갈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잘 될런지. 엔진을 켜고. 후, 어 뭐야? 아이씨, 운전면허증 안 가져왔다. 운전면허증 가져야 되겠다. 예, 운전면허증을 잘 챙겨야 합니다. 예, 운전면허증 없이 운전하다 걸리면은 벌금이 오백 달러, 오백 달러. 예, 운전면허증 잘 가지고 다니시고요. 어, 그러면은 예, 지금 이 전기 모드니까 하이브리드 모드로 딱 바꾸고, 예, 엔진을 틀고, 어, 우선, 예, 갑니다. 예, 아까 전에 혹시 그 트랜스미션 플루이드가 모자랄까봐 이제 좀 걱정을 했는데, 예, 근데 아까 보니까 삼 점 육 쿼터만 들어간대요. 네, 제가 이제 사 쿼터짜리 커다란 거 사실 one gallon 이제 사 쿼터잖아요. 네, 사 쿼터짜리 이렇게 또, 예, 넣었기 때문에 다 거의 다 들어갔거든요. 거의, 아니, 뭐 다 들어갔는데, 예, 사 쿼터 다 드-, 넣었으니까, 예, 괜찮아요. 더 흐를 때까지 제가 보지 않았습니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좀 틀린가 보다. 이게 씨브이티다 보니까 조금 틀린가 봐. 예, 보통 이제, 예, 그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그 트랜스미션을 빼고 넣은 다음에 한 바퀴 돌고 다시 한번 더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래야지만 완벽하게 들어가더라고. 그런데, 예, 요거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잘 가네. 예, 아, 따봉. 예, 잘 넣었습니다. 예, 트랜스미션 오일은, 예, 보니까 한 육만 마일마다 한 번씩 갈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육만 마일 다음에, 예, 갈면은 되는, 예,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면서, 예, 그러면 저는 저거 이제 갖다, 네, 버리고, 예, 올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예, 이 프리우스, 예, 트랜스미션 플루이드 간 거, 네, 끝까지 이렇게 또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